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혈당 상승 증상 세 가지. 첫 번째, 배가 자주 고픕니다. 서울 아산병원은 고혈당 상태에서도 세포가 에너지를 못 쓰면 지속적인 배고픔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면 포도당은 높아지지만 세포는 굶주린 상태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식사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배가 고프다면 혈당 신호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 없이 피곤합니다. 대한당뇨병 학회의 말에 의하면 당뇨 초기 환자들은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해지는 증상이 흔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당을 에너지로 못 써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만약 충분히 잠을 자도 아침부터 축 처지고 집중이 안 된다면 혈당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변을 자주 봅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혈당이 높아질 때 가장 흔한 증상으로 다뇨를 꼽고 있는데요. 우리 혈액에 당이 너무 많으면 신장이 당을 걸러내기 위해 물을 끌어다 쓰면서 소변량이 많아지는 건데요. 특히 밤에 한두 번씩 깨서 화장실을 가신다면 당이 넘쳐서 배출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당 식단이 세포의 에너지 사용을 도와 피로를 줄여준다고 하는데요. 만약 저당 식단 방법이 궁금하시면 아래를 한번 클릭해보세요.